오늘은 과식 후 급찐살 제거해주는 전신 타바타 준비해봤어요. 모든 동작 사십 초, 중간 십 초 휴식 있습니다. 오늘 운동도 화이팅 해볼게요. 먼저 웜업으로 시작해볼게요. 오른손 들어 상체 왼쪽으로 숙이며 옆구리 쭉쭉 늘려줄게요. 세 번 갈게요. 가슴 골반 정면입니다. 이번에 반대쪽 왼손 들어 상체 오른쪽으로 숙여주세요. 옆구리 쭉쭉 늘려줍니다. 그렇죠. 정면. 돌아옵니다. 자, 이제 양팔을 앞으로 뻗어주시고 발 골반 두 배 너비 간격, 상체 왼쪽으로 트위스트 했다가 정면 돌아오는 동작 다섯 번 반복할게요. 복부와 옆구리 쪽에 시원한 자극이 들어올 거예요. 자, 이번엔 반대, 상체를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했다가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전체 몸이 완전히 옆을 바라보게 해주세요. 정면 돌아옵니다. 이제 양발 최대한 넓게 벌리고 양손 허벅지 안쪽 잡아 한쪽 어깨를 낮추며 시선 뒤쪽 멀리 바라보세요. 호흡하면서 좀 더 깊게. 반대쪽도 해줄게요. 손으로 허벅지 안쪽을 누르면서 시선 뒤쪽 멀리 바라봅니다. 좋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운동 시작해 볼게요. 양손 골반 위에 올려주시고 양발 골반 두 배 너비입니다. 자, 한쪽 팔을 대각선 사선 방향으로 뻗으면서 같은 방향의 발 뒤꿈치도 들어주세요. 내려올 때는 무릎 살짝 굽혀서 리듬을 타며 동작 진행해 볼게요. 자, 팔은 힘없이 뻗지 마시고 쭉쭉 위로 찌른다는 느낌으로 힘차게 뻗어주세요. 자, 다음 동작은 스쿼트 했다가 일어나면서 반걸음씩 이동하는 동작이에요. 스쿼트 할 때에는 무릎이 발목보다 나가지 않게 해주시고 일어날 때 발로 지면을 꾹 누르는 힘으로 일어납니다. 스쿼트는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을 탄탄하게 해주고 기초대사량을 늘릴 수 있는 가장 좋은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 꾸준히 해주시면 근력 강화에 정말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우리 오늘 운동 같이 화이팅 해볼게요.
자, 다음 동작은 양손 머리 뒤쪽에 가볍게 대고 상체 구십 도 정도 숙였다 일어나면서 팔꿈치로 반대쪽 무릎을 가깝게 하며 크런치해주는 동작이에요. 자, 상체를 숙일 때 다리 뒤쪽 햄스트링 시원한 자극 느껴주시고 유연성이 부족하다면 무릎 살짝 굽히셔도 괜찮습니다. 무릎이 잘 올라오지 않더라도 최대한 위쪽으로 당겨주셔서 상체 트위스트 할 때 복부와 옆구리 자극이 들어올 수 있게 해주세요. 반대쪽 한 다리로 설 때 밸런스 잡으면서 코어 힘이 생깁니다. 자, 다음 동작은 오른손 머리 위로 올리고 왼다리를 대각선 앞쪽 방향으로 높게 들면서 팔과 다리를 교차해주는 동작이에요. 마치 크게 가위질을 하는 것처럼 팔과 다리를 힘차게 교차해줍니다. 마시며 정면, 내쉬면서 싹둑 잘라주세요. 자, 반대쪽 손은 골반 잡으시고 한쪽 다리로 균형을 잘 잡아주셔야 돼요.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반대쪽 진행할 거예요. 이런 균형 동작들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옆에 의자나 벽을 잡고 하셔도 좋습니다. 이번에는 왼손을 위로 올렸다가 내리면서 오른쪽 다리를 올려주는 동작이에요. 역시 마시며 정면, 내쉬면서 팔과 다리가 교차됩니다. 그렇죠. 제자리 돌아왔을 때 팔과 다리도 바깥쪽으로 쭉 뻗는 느낌으로 몸의 앞면을 충분히 늘려주세요. 자, 다음 동작은 제기를 차듯이 오른발을 왼다리 앞쪽으로 굽혀 터치, 뒤쪽으로 굽혀 터치해주는 동작이에요. 발이 바닥 닿을 때 발끝으로 지면을 누르면서 올라오는 느낌으로 리듬 타듯이 진행해주세요. 이십 초 하고 우리 반대쪽 진행할게요.
바로 반대쪽 갈게요. 이번에는 왼발로 오른손을 터치해줍니다. 제기차듯이 앞쪽으로 굽혀 터치, 뒤쪽으로 굽혀 터치해주는 동작이에요. 호흡 자연스럽게 해줍니다. 자, 이번 동작은 제자리에서 다리를 높게 올려 걷는 동작이에요. 다리와 반대쪽 팔을 올리면서 최대한 동작을 크게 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층간소음 없이 전신을 움직일 수 있는 동작이에요. 무릎이 가슴 높이까지 올라올 수 있게 최대한 올려주면서 복부에 들어오는 자극 느껴주시고 밸런스 유지하면서 코어의 힘을 키워볼게요. 동작이 익숙해지셨다면 속도를 좀 더 빨리 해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다음 동작은 사이드 런지예요. 양발 넓게 벌리고 양손 가슴 앞 깍지. 발 위치는 그대로 둔 채 한쪽 무릎을 굽혔다가 올라오는 사이드 런지 동작입니다. 오른 무릎 굽힐 때 무릎이 발목보다 나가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 반대쪽 다리는 쭉 뻗어서 허벅지 안쪽 자극이 되게 해주세요. 평소에 잘 쓰지 않는 허벅지 안쪽과 바깥쪽 근육을 동시에 강화시켜주는 동작입니다. 자, 바로 반대쪽 갈게요. 이번에는 왼쪽 무릎을 굽혔다가 올라올 거예요. 역시 왼무릎을 굽힐 때 무릎이 발목보다 나가지 않게 해주시고 상체가 너무 앞쪽으로 쏟아지지 않게 가슴을 최대한 열어줍니다. 반대쪽 다리는 쭉 뻗어서 허벅지 안쪽 자극 느껴줄게요. 마시며 올라오고 내쉬면서 내려갑니다. 그렇죠.
자, 다음 동작은 스쿼트 한 상태에서 양팔을 앞으로 쭉 뻗어 펀치해주는 동작이에요. 하체가 단단하게 잘 유지되어야 팔 힘도 잘 쓸 수 있으니까 스쿼트를 먼저 안정적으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팔을 뻗을 때는 최대한 앞에 있는 무언가를 세게 친다고 생각하시면서 있는 힘껏 뻗어주셔야 효과 있어요. 호흡은 앞으로 뻗을 때 후, 후 내뱉어 주시면 됩니다. 무릎 굽힌 상태를 유지하는 게 힘드신 분들은 일어났다 앉았다 하시면서 펀치해 주시면 돼요. 이 동작 생각보다 힘들죠? 자, 지금 허벅지, 엉덩이, 팔까지 탄력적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거 하고 이십 초 쉴게요. 조금만 더 힘내세요. 너무 수고하셨어요. 물 드실 분들 드시고 우리 다음 동작 바로 준비해 볼게요. 자, 다음 동작은 런지 동작 했다가 굽힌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며 올라오는 동작이에요. 런지 하실 때 양손은 가슴 앞에서 반대쪽으로 뻗어주시고 다리 올릴 때 양팔을 또 반대쪽으로 뻗어주시면 됩니다. 하체 근력과 동시에 밸런스 코어 힘을 기르는데 너무 좋은 동작이에요. 오늘 하는 동작들이 복합 운동이 많아서 아마 두 배로 힘드실 거예요. 그만큼 효과도 좋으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자신의 패턴대로 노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바로 반대쪽 이어갈게요. 이번에는 왼쪽 무릎 굽혀서 런지했다가 무릎 가슴 쪽으로 당기며 올라옵니다. 런지하실 때 양손은 반대쪽으로 뻗어주시고 다리 올릴 때 다시 반대쪽으로 뻗어주세요. 굽힌 다리 반대쪽 다리는 쭉 펴주면서 허벅지 안쪽 자극까지 느껴봅니다. 너무 힘드시면 런지 동작만 이어가셔도 좋습니다. 자, 오 초 남았어요. 좀만 더 힘낼게요. 잘하셨어요. 자, 다음 동작은 스쿼트 하면서 몸을 낮췄다가 일어나며 한쪽 무릎 굽히며 손을 터치해주는 동작입니다.
자, 올라올 때 발 전체로 지면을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허벅지, 둔근의 힘을 느껴주세요. 스쿼트 하실 때는 상체가 너무 앞으로 숙여지지 않게 최대한 허리를 펴주는 데 집중해주세요. 스쿼트는 하체 근력 강화에도 좋지만 균형 감각과 지구력 그리고 척추, 허리, 자세 교정에도 정말 좋은 동작이에요. 실제로는 전신 운동에 가까울 정도로 운동량이 상당하니까 우리 이 동작도 끝까지 화이팅 해볼게요. 자, 다음 동작은 양손을 가슴 앞에서 포개 들어주고 한 무릎씩 교차하며 위로 들면서 대각선 방향으로 팔과 무릎이 가까워지는 동작이에요. 자, 팔을 아래쪽으로 꽂는다는 느낌으로 힘있게 내리면서 반대쪽 무릎도 최대한 위로 올려주세요. 서서 하는 복근 운동으로 복부 전면과 옆구리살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는 동작입니다. 자, 이제 오른손을 머리 위에 들고 왼손 골반 위에 두고 준비해주세요. 왼발로 중심 잡고 오른 무릎 굽히면서 팔꿈치 터치, 옆으로 쭉 뻗으면서 손과 발이 가까워집니다. 그렇죠. 무릎 한번 굽혔다가 펴면서 손과 발이 가까워집니다. 우리 이 동작 이십 초 하고 바로 반대쪽 할 거예요. 자, 바로 반대쪽. 이제 왼손 위로 들고 오른손 골반 위에 두고 시작합니다. 왼무릎 굽히면서 팔꿈치 터치, 옆으로 쭉 뻗으면서 손과 발이 가까워집니다. 오른발로 바닥을 잘 지탱해 주세요. 이 동작 역시 이십 초 진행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음 동작. 머리 위에서 손을 가볍게 모아주고 오른 무릎을 옆으로 올리며 상체 오른쪽으로 숙여주는 동작이에요. 자, 상체가 숙여질 때 왼쪽 옆구리는 쭉 늘어나고 오른쪽 옆구리는 수축되는 느낌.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면서 옆구리 자극. 그렇죠.
자, 바로 반대쪽 갈게요. 이번에는 왼무릎을 옆으로 올리며 상체 왼쪽으로 숙여줍니다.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면서 옆구리 자극. 점점 힘들어지죠. 균형도 잘 안 잡히고 힘들지만 몸 견고하게 해주고 남은 오 초 좀만 더 힘내볼게요. 잘하셨어요. 자, 이제 양손 머리 뒤에 가볍게 대고 팔꿈치와 반대쪽 무릎이 가까워지게 크런치를 한 후에 다리를 앞쪽으로 뻗어 다리 밑에서 박수 쳐주는 동작이에요. 자, 크런치 할 때 한쪽 다리로 견고하게 지탱해준 상태에서 다리를 위로 올리며 복부와 옆구리 자극에 집중합니다. 호흡은 팔꿈치와 무릎이 가까워질 때, 그리고 다리 올릴 때 후 하며 가볍게 내뱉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운동 거의 다 끝나가요. 우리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힘내볼게요. 자, 다음 동작 플랭크 준비해주세요. 양발 뒤로 뻗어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직선 만듭니다. 엉덩이가 너무 솟거나 처지지 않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냥 하지 마시고 아랫복부 힘 꽉 주고 엉덩이도 꽉 조여주셔야 코어 활성화 됩니다. 오 초. 좋아요. 자, 이제 바로 마운틴 클라이머 갑니다. 한 무릎씩 가슴 쪽으로 당기면서 복부 자극 느껴줄게요. 이때 팔이랑 몸통 최대한 흔들리지 않게 해주셔야 됩니다. 오늘의 마지막 동작이에요. 마지막까지 힘내서 오 초, 삼, 이, 일. 너무 수고하셨어요. 아기 자세로 휴식할게요.
자, 이제 쿨 다운으로 마무리할게요. 매트 앉아서 준비해주세요. 오른팔 바닥에 두고 왼손 대각선으로 뻗어 옆구리 쭉 늘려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이번에는 오른손을 대각선 방향으로 뻗어서 오른 옆구리 쭉 늘려줍니다. 이제 양손 깍지 껴서 머리 뒤쪽 잡고 허리 편 상태로 고개만 숙여서 뒷목, 옆목 풀어줄게요. 고개도 도리도리 하면서 옆목과 뒷목 시원하게 늘려줄게요. 이제 손을 십자가 만들어서 팔도 풀어줍니다. 시선은 반대쪽 바라봐 주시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합니다. 목과 어깨 긴장 풀어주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운동 힘드셨을 텐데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남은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세요. 안녕!